그러니까 오늘 제 아주 그 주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의 오늘 장은 어떤 굵직한 테마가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지수는 좀 상승을 하는 그런 그 날이었고, 특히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 넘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업종 차트가 보면 이렇게 반등을 딱 해줬고요. 자, 코스닥도 이제 양봉 반등을 해줬죠. 이제 그런 날이었는데, 오전에 상한가가 별로 없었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저 종목 좀 중구난방식으로 오늘 좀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는 하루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심지어는 오늘 매매할 종목을 만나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매매를 쉬는 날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고 있었죠. 그러다가 이 소프트센이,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매매를 하냐면, 요 타이밍에 매매하는 그 제가 원하는 패턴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가운데 타임, 그리고 이제 오후 타임, 이렇게 이제 거의 이제 크게 나누면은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이제 데이 트레이딩에 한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전 타이밍에 이제 없었고 중간에도 없었고, 근데 여기서 이제 나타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소프트센을 매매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오늘은 뭐냐면 참 들어갈 만한 종목이 참 마땅한 게 참 없다. 예. 왜 그랬냐? 제가 이 호가창을 보는데요. 호가창에서 그 어떤 움직임이 제 마음에 들어야 돼요. 그런데 오늘은 다들 좀 움직임이 시원시원하지가 않은 거예요. 예. 혹시라도 오늘 매매하셨던 분들 중에서 그 손절을 좀 하시는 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듭 말씀드리지만 많이 올라간 거, 거기 이제 그 뒤늦게 추격을 가는 거, 이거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그러니까 그 주식시장에서 변하지 않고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당하는 상황인데, 초보 시절에 저기 이제 이렇게 뚫고 올라갈 때 굉장히 매수가 하고 싶어집니다. 여기가 이렇게 조정을 이렇게 하다가 여기가 돌파가 되면은, 아, 이게 굉장한 찬스다. 위쪽으로 이제 상한가 쪽으로 한 10% 정도의 여유가 있어요. 여유도 크고, 그러면은 내가 그 10% 여유가 있으니까 그쪽에 들어가서 한 6%, 7% 먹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이제 돌파가 되면서, 저 돌파가 될 때 굉장히 체결 속도가 빠르면서 이 호가창에 보면은 큰 물량을 잡아먹고 막 올라갑니다. 그렇게 거래량이 늘어난 거거든요. 이럴 때 굉장히 같이 가서 사고 싶어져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 밑에서 움직일 때는 이 주가에 대한 확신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10% 넘어가고 15% 넘어가고 한 20%대로 넘어가게 되면은 그 주가에 대한 어떤 뉴스도 많이 나오게 되고 이제 확신이 자꾸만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그대로 좀 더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에 이 매수들을 하시게 되는데, 이 주가처럼 지금 한번 올라갔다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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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중간에 쉬는 구간이 별로 없어요. 이평의 배열에서도 이제 보시다시피 주가가 쭉쭉쭉쭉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언제든지 밑에 크게 비어 있기 때문에 급락을 할 수 있다라는 점. 그러면 저는 이제 어떻게 이런 종목에서 이제 수익을 얻게 됐느냐? 물론 제가 산 타점은 여기가 아닙니다. 이쪽이 아니고 이 아래쪽입니다. 제가 콕 집어서 어디서 매수했다고 말씀 못 드리는데 이 아래쪽이고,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움직이기 전에 여기 가서 산 건 아닙니다. 이 말인 즉슨 이제 움직이고 나서 그다음에 요 사이, 이 사이 어디서 매수를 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매수하는 것은 다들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조금 빨리 발견하시는 분들은, 혹은 뭐 조건 검색식 넣어서 이제 검색기로 알아내시는 분들이거나, 또는 그냥 이 종목을 좀 뭐 관심 종목에 넣어놨다가 이제 움직이는 걸 보고 아시는 거나, 아니면은 이제 저처럼 이렇게 이제 매매할 종목 어디 없나 하고 이렇게 찾아보다가 반짝거리네 하고 <laughs> 가서 이제 보고, 찾아낸 거죠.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이제 그런데 이제 강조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갈 때 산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돌파할 때 산다거나 어디서 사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올라갔는데 좀 뒤늦게라도 따라가서 산다거나 다 좋습니다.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런 매매는 매수를 하고 나서 성공을 해야 돼요. 네, 황금님 어서 오세요. 그래서 이제 성공을 하려면 뭐가 필요하느냐? 주가를 분석할 수 있는 본인만의 확실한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확실한 눈을 갖고 있어야 되겠죠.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주가가 이렇게 돼서 여기를 돌파했다고 해서 가서 사면은 거기서 쭉쭉쭉쭉 원하는 대로 더 가기도 하고 돌파했는데 이렇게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뭐냐면 패턴을 그냥 그림을 외우고 복사를 해서 이렇게 돌파할 때 가서 산다. 이렇게 패턴 공부를 하신 분들은 이런 현상을 겪게 돼요. 그러니까 거의 99%, 좀 과장하면 거의 100%의 패턴에 관련된 모든 그 강의들, 저도 사실 예전에 제가 이제 패턴 강의를 할 때, 세력주 패턴 강의를 할 때 이런 식으로 강의를 했습니다. 그때는 제가 몰랐어요. 예. 이제 제가 이제 그동안 연구에 연구를 이제 거듭해 오면서 올해 결실을 맺게 됐는데, 아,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도 아마 많은 분들이 어떤 모양새를 놓고 이렇게 어떤 모양이고 거기에 돌파할 때 산다. 근데 이 경우 같은 경우에 어떤 경우는 올라가고 어떤 경우는 떨어지고 이걸 어떻게 구분을 할까? 구분하는 방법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따라서 그 다음부터는 특정 어떤 모양새를 보고 가서 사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모양새라도 이 종목에 들어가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성공적인 매매를 할 수 있는 이유는 그 구분할 줄 아는 방법을 알게 된 것이죠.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에요. 지금도 아마 4년, 5년 전부터 주식을 하신 분들도 지금도 아마 수많은 책에 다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어떤 모양, 이평과 이격이 얼마나 되고 이런 어떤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놓고 무슨 상승의 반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반절이 돌파되면은 그때가 좋고 거래량이 적으면 좋고 많으면 나쁘고 무슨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다들 강의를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해서 그것을 내용을 공부하고 또 그대로 따라 해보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럼 만약에 이제 승률이 50%다. 그러면은 5번 벌고 5번 잃으면은 대체적으로 손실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수익 번 거 이상으로 돈을 다 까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악순환의 과정을 계속해서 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제 말을 듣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한번 기회를 한번 삼아 보시기 바랍니다. 패턴 매매라는 것은 기존에 내가 하던 거하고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레이다님 질문 볼까요? 차트 모양 외에 외부 요인도 같이 봐야 하는 건가요? 제가 이제 알게 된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성공형과 실패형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는 거예요. 저는 그전에는 이런 방법이 좀 뚜렷하게 없기 때문에 그냥 포지션 매매로, 좋은 모양일 때 가서 사서, 잘 가주면은 수익 잘 내고, 그래서 매도를 어디서 하느냐에 좀 초점을 맞추고 했었어요. 그러니까 들어갔는데 운 좋게 잘 걸렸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매도를 잘 해주면은 수익을 극대화시키니까 그렇게 해서 어떻게 나올지 모르는 차트에 들어가서 그렇게 수익을 내고 그렇게 했거든요.